안녕하세요. 오늘은 쉬고 싶었는데 애기 하원하기 전에 한탕 더 뛰고 오자 그래서 이틀째 배민 커넥트 도전해봅니다. Let's go! 콜이 잘 맞아가지고 일찍 왔는데 조리 시간에 걸렸어요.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기다리면서 구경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, 옛날 추억 돋네요. 요즘엔 이런 등 스위치 잘 안 쓰잖아요. 그죠? 여유를 가지고 주위를 둘러보면 재밌는 것들이 많은 세상인 것 같아요. 다만 내가 그걸 즐길 여유가 없을 뿐이지. <laughs> 와, 이거 보세요. <laughs> 노상방뇨를 하나 봐요. 급했나 보죠? 그럴 것 같네요. 화장실이 안 보이네. 이거를 이틀째 해보니까 긴장도 좀 덜 되고, 그러니까 몸에 힘이 덜 들어가서 좀 덜 힘든 것 같아요. 힘든 것 같고, 막 처음에는 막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약간 걱정도 많고 겁도 많이 났는데, 생각보다 그 가게 주인 분들도 친절하신 것 같고, 그리고 받는 분들도 어차피 얼굴 마주칠 일 없으니까 그렇게 무섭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중간에 화장실 같은 거, 그런 거 이제 노하우를 좀 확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둘째 날은 좀 덜 힘드네요. 그리고 둘째 날은 기상 조건에 따른 그 1,000원을 더 줬어요. 그런 것도 좀 쏠쏠한 것 같아요. 한 회당 1,000원씩 더 붙으니까. 근데 확실히 운이 좋은 게 비는 안 왔는데 1,000원씩을 줘가지고 열심히 달려봤습니다. 오늘은 이튿날 1시간 반 했고요. 4건 13,400원 벌었어요. 여기 하원할 시간이 돼서 오늘은 집으로 갑니다. 다이어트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<laughs> 먹고 싶은 거 생기면 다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